음산하기 그지없는 한 저택, 포박되어 쓰러져 있는 두 사내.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한 사내는 동료와 함께 탈출을 시도합니다. 과연 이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같은 저택, 왠지 모르게 이 저택에 끌려온 당신은 이 위험한 집을 벗어나기 위해 몸을 일으킵니다. 햇볕이 스며드는 아침. 하지만 이 저택은 더럽고 방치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정체를 알 수 없는 물건들로 가득했습니다. 처참히 죽은 채 구더기 핀 소들의 사체를 지나 이윽고 집 밖으로 향하는 문을 찾은 당신. 그러나 문은 열리지 않았고 볼트 커터를 찾은 당신은 커터를 이용해 책장 안에 비디오 테이프를 발견하게 되죠. 그렇게 당신은 저택의 TV를 이용해 테이프를 살펴보게 되는데,
Who? Where did you find this guy?
Give me a break, Pete.
Hey, I only work with professionals. Speaking of which, make sure the sound is right this time.
귀신이 나온다고 알려진 베이커 저택에 도착한 세 사람.
I don't want to.
폐가체험 아마추어 프로그램 제작자인 이들은 자신들에게 닥칠 일을 예상하지 못한 채 저택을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Niles Sewer Gator. Another worthless What's the story, Andre?
Abandoned farmhouse, missing family, foul play suspected. The usual.
Andre!
하지만 일행 중 한 명인 안드레가 갑작스레 저택 안에서 사라지게 되고, 안드레를 찾던 남은 둘은 숨겨진 장치를 발견하게 되죠.
Clancy, you see where Andre went? What the hell? You gotta be fucking kidding me. Need a nice hero shot of me coming down the ladder.
비밀리에 열린 길을 따라 사다리를 내려가는 두 사람.
So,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안드레를 발견하게 되는데, 비디오를 통해 숨겨진 장치의 정체를 알게 된 당신은 그곳에서 정문의 열쇠를 발견하게 되고 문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지옥 같은 곳을 탈출하게 되죠.
Welcome to the family, son.
본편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낸 채 허무하게 끝이 나는 레지던트 이블 7의 데모 버전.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조금 더 다른 선택을 하게 된다면 말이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난로 밑에 장치를 당기게 되면 당신은 비밀 통로 옆에 퓨즈를 발견하게 되고 이 퓨즈를 이용해 2층의 비밀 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층의 방 속에서 또 다른 출구를 발견하는 당신. 하지만 당연히 이곳 또한 열쇠 없이 열리지 않았고 오직 지하실로 가는 열쇠만을 발견할 수 있었죠. 정체를 알 수 없는 검은 액체로 뒤덮인 문을 지나 지하실로 향하는 문을 여는 당신. 그렇게 당신은 지하실을 수색하게 되는데 정체불명의 괴물에게 공격받는 당신. 정신없는 와중에도 가까스로 당신은 다락방 창문 열쇠를 얻게 되는데 괴물에게 상처를 입고 도망치는 당신. 더 이상 쫓아오지 않는 괴물에 안심하며 서둘러 밖으로 나가 치료를 하려 하지만 괴물에게 물린 상처는 점점 당신에게 퍼져나가기 시작하고 고통스러운 와중에도 당신은 가까스로 다락방 창문에 도착하게 됩니다.
Boy, you are nothing. Just a man without a family.
그렇게 괴물에 감염되어 또 다른 비극적인 엔딩을 맞이하는 당신. 하지만 아직 한 가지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괴물에게 물리지 않고 탈출하는 것이죠. 다시 지하실로 돌아와서 침상 위에 밸브를 손에 얻고 나가려 하면 당신을 막아서는 베이커 저택의 남자. 매달린 시체를 이용해 괴물을 쓰러뜨린 뒤 베이커가 막아놓은 상자를 걷어차 빠져나와 다시 지하실로 들어가 열쇠를 획득하는 등의 방법을 이용하면 됩니다. 단 한 번도 물리지 않은 채 열쇠를 가지고 다락방의 계단으로 향하면 당신은 무사히 베이커의 저택을 탈출하게 되죠. 여러가지 엔딩으로 수많은 의문만을 남기고 끝난 레지던트 이블 7의 데모. 과연 베이커 저택에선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 지하실에 숨어있던 그 괴물의 정체는 무엇일까? 왜 주인공에겐 LSD란 마약 성분이 검출되었던 걸까? 그 외에 데모 버전에서 확인할 수 있는 레지던트 이블의 악역회사 엄브렐라 헬리콥터의 사진과 정체를 알 수 없는 전화기 너머의 여인. 이 모든 궁금증에 대한 진실은 오는 1월 24일 정식 발매되는 레지던트 이블 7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발매일인 1월 24일 화요일 오전 10시 GameCoach 실시간 방송을 통해 그 어느 곳보다 빠르게 레지던트 이블 7 현김의 왕까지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주 다크소울 스토리 한눈에 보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게임 이야기꾼 겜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till. We gotta get the hell out of here. Come on.